나 좀 느리다.
꿀집 셋. 꿀집 안 온다. 4파트 가는 것 같은데?
홀도 안 오고 이거 사파트 라인 오는데?
내가 브리핑 해줄게. 너희 일단 떨어져 파밍해봐.
핑 하나. 1.
1번 하나, 디귿자 둘, 디귿자 셋,
얘 민가 떨어졌어. 1A.
디귿자 셋에 1웨이 라인 7 하나.
1A 둘.
싫어나?
총 먹고 갈게 나도.
1번 핑 먼저 부시든가.
예.
1번부터 하자. 꼼꼼 클리어하자 이거.
다 털려있다.
아니 클리어하자고 동원아.
오른쪽 발.
나 이거 파쿠르에서 나갔나?
바깥발인데?
3.
바깥발? 아닌가?
아, 태민자.
아, 태민 형이다.
3층 아니면 오른쪽에 있어, 이거.
나야.
방클, 여기 방클.
3층 올라간다.
나 올라갈게.
올라가서 오른쪽 방에 성강 놓고 왼쪽 쑤실게.
피부 하나.
오른쪽.
뭐야?
쭉 들어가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8배 먹어라. 야, 근데 우리 빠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15 끝.
15 끝났고.
집어 끝. 빠지던가 아니면.
뒤로 빠지자.
그 민가 라인 보이는 것 같아.
뒤로 빠져서 차고로, 짭스 쪽으로 존나 뛰자, 그냥.
오케이.
삼지 먹고, 야, 자봉이랑 우봉 다 체크해봐. 라이딩 타면서.
냉.
어떻게 할 거야?
계속 진행하자. 차부터 일단 구하자.
뭐야. 차고 둘.
사람 많아.
2층 베란다랑
나 피킹 안 할게. 피킹 안 할게.
그냥 하자. 몇 대 맞췄어, 혹시?
베란다 맞춰줬어.
많이 맞았어. 많이 맞았어.
두 명이야, 두 명.
베란다 누워있어.
세차장 붙여 잘래? 세차장?
아, 살짝 붙여볼게.
2층 창문 한 대.
자, 나이스.
나이스. 야,
바로 피자.
창고 베란다 기절.
이런 바로 박는다, 그냥, 얘들아.
얘도 개피야, 얘도 개피.
바로 쑤셔, 바로 쑤셔!
네, 바로 쑤실게요. 붙어주세요. 바로 쑤실게요.
바로 쑤셔!
옥상에 폭 까놨다.
2층 방부터 할게요.
나이스.
끝났어.
나이스.
나이스.
꺼내드렸네. 아 이거
옥상 폭인데 어떻게 여기서 뒤졌노?
여기.
어디? 어디 있어?
예?
뭐야? 어? 뭐야? 여기 있었어? 이 새끼?
아니, 여기 옥상에 죽었어?
아, 이거 걸치고 있었나 보다, 형.
아니, 옥상에 있어, 씨.
<laughs>
아, 그래?
태민아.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러네.
뭔 말하는 거예요?
몰라.
아니, 그게 아니라 시체가 여기 하나, 시체가 여기 하나 더 있어.
뭔 말하는데요?
여기 계단에. 정현 올라가자, 일단. 2번. 성주까지 바로 달려볼래? 나머지는
네.
저 없어.
각하 봐봐.
송전 없어.
동전이랑.
예.
각하도 위하다. 그냥 각하로 진행하자. 각하 가볼래? 각하랑 지금 2번도 비었거든?
홈넘버 비어있고 지금 여기서 총 쏘는 애들 있다. 1번 능선에서.
빈 겹쳤다.
야, 3판? 또 들어가네. 동쪽 팀은 3판 진행하면 될 듯?
확인. 알겠습니다.
그렇게
각하.
2번도 들어갈 준비할게.
타고 내 쪽으로 내려오는 모션.
5번 하나.
여기 차 타라.
1A로 차 타고 내 쪽으로 내려오는 모션. 저거 봐볼래?
이거
내 쪽 온다, 이거 핑.
나 이거 3판으로 지금 벌리고 있을게.
하나, 하나. 저 라이딩에서 잡았던가.
1번? 오케이, 오케이.
1번에서 동쪽으로 계속.
1번 먼저 하자, 그러면.
1A로.
1번 해주자, 동환이만.
어디까지 가는지 계속 눈 달아줘.
핑, 핑. 야, 내 집에 있다, 내 집에 있다, 내 집에 있다, 이거 내 집에 있다.
태민아, 내 따라봐. 내 앞에 있어.
이거 빼고 보는 거였다.
야, 집부터 하자. 집부터 하자.
아,
집부터 하자 그냥.
내 집 지붕, 지붕.
집에 있어?
지붕이야, 지붕.
지금?
동원아, 뛰어서 와봐.
야, 이제 가자, 가자, 가자.
맞춰줄게. 한 대.
안으로 도망가서 잡을 수 있어, 내가.
니랑 반대편, 반대편, 반대편.
잡았어, 잡았어.
보여. 나이스, 나이스.
판자 조이자.
잡았고, 야, 판자 부시자.
판자 조이자.
확인했어.
5번 하나 죽었어.
야, 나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5번 하나 죽었어.
나 못 가.
환자 필. 환자 차 탔다.
태민아, 너 혼자야.
필이 저거.
그, 한 대 맞췄어.
필이야, 필. 한 대 맞췄어?
뿅파이다 성전 쪽으로.
한 대 더 맞췄어. 피일이야.
성전볼 쪽으로 간다.
아, 확인했어. 내가 잡을게, 이거.
가는데 태민이 형 쪽으로. 여기 1번.
세운 거 아니야?
1번 쪽에 세운 거 몰라.
세웠다, 세웠다, 세웠다.
조심해봐.
이거 송준이 세웠다.
어디 할 거야?
다시 돌아가 안 돼? 아예 가고 있어, 태민아. 4핑으로. 북으로 올라가고 있어, 초록애포. 어떻게 할래?
아, 북으로 올라가고 있어?
말하나.
그냥 무시하자. 이 새끼 그냥 살려둬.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이거 위에 2번 찍자. 네, 다 와봐, 이제.
<laughs> 9번 둘 죽었어.
얘네가 팔각에 있던 애들이지.
야. 어.
팔각에서 왔어. 팔각에서 왔어.
아, 우리가 팔각 쪽으로 진행하자.
5, 5번이 기절시켰는데, 9번?
5번 하나 킬로로 다른 데서 뜨네?
9번 둘 죽었어.
팔각 안 보여. 앞에 2번 능선이랑 다 봐보자.
초록애포만 체크하면 단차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올려도 될 듯? 4번, 이거 다 비었다. 조용하다. 1 올려봐.
올려줄게. 나
인형이랑 타이밍 맞춰서 갈게.
팔각 하나 남아있어봐.
아, 그래? 그럼 인형이 뭐 채워줘.
팔각 하나 남아있고, 나머지 셋 올려볼래?
우리 간다.
이렇게
6번이랑 2번 싸운다, 3번 쪽에서.
이거, 우리는 더 진행각 봐보자.
이거 끝나.
집 들어간다, 집. 초밥.
여기 앞에까지 다 조용하거든?
확인하고, 나 하킬 한 번만.
2번 집 끝났어.
확인했어.
왜 싸우는데, 여기? 초밥도?
야, 이거 한 명 더, 내 쪽으로 한 명 더 땡겨볼래?
아우, 아우.
봐줄게, 내가.
우리 아래쯤 없는 것 같아, 인호야.
아, 이거, 여기 라인 아예 다 조용해. 왜 이 라인? 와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앞에 밀자, 2번. 2번까지 가서, 우리, 뭐냐, 이따가 그냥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은데.
확인.
2번 쓸 수 있지 않아?
1번 나와야 되고.
여기 정확히 2번?
아니면 밀바 찌르러 들어갈래?
딱 한번 쓸 수 있겠다. 1번.
아니야, 한번 쓰자, 한번 쓰자.
그럼 나 좀 더 쓰다 갈게.
보고, 그 다음에 싸우는 거 박자.
앞에 없는 것 같아.
이번엔 없지? 나 단차 찍고 나 북쪽 볼게.
1번 와야 돼, 1번. 1번 애들. 이거 막다 와야 될 것 같은데? 뒤에서.
J자 한번 봐야 돼.
1번 집 안에는 없었어. 내가 여기서 볼 수 있어. 볼게.
나 깍깍 막다 올게, 이거. 쟁이 초밥에서 왼쪽 뛰는 것도 보여?
사원핑 기절.
나이스.
잠깐만, 나 이거 확킬 찍고 갈게. 9번 애들이다.
집으로 뛰는 거야?
9번 하나 남았어.
얘들아, J자 올라오는 것도 조심해야 된다.
초밥에서 능선으로.
일단 내가 보러 오긴 했거든?
아니, 4번 핑에서 초록애프로 뛰고 있었어.
내가 이거 J자 작업 쳐볼게, 혼자.
거기 4번 핑 들어왔어, 태민아.
아, 확인했어.
5번 셋.
야, 보이는 거 몇 명이야? 나 이거 뚜벅이로 붙어볼게.
보이는 거 하나. 4번 하나, 초록애프에 나와 있는 거 하나. 더 몰라.
J자 뺏을 준비도 해보자.
근데 우리 차 준비해봐. 저 뺐는데.
이거 차 준비해봐. 아, 여기 하나 들어왔다.
아니.
좋다.
야, 2번에 하나 있어서 나 지금 암살 못할 듯?
락킹 기절이다.
아, 그게 4번이야?
3핑. 차 탔다 태민아.
아, 방향.
얘도 기절 시킬 듯. 기절 기절 기절.
알았어. 야, 이러면 제이자 우리가 먹자. 내가 이거 지금 갈지 벌린다, 얘들아.
응.
제이자 할 거야, 제이자.
어디
차
밖으로 싸우자는 거야?
박아줄까?
타고 와봐. 차 타고 와봐.
어디 박아줄까?
그냥 이쪽으로 가면 돼.
왼쪽으로 박아.
여기 가면 돼.
여기 면으로 박아야 돼. 내가 오른쪽 갈집으로 할게.
4번 표?
따라 볼래 카리야?
야, 여기 핑에 있다, 이번에.
빠진다. 빠진다. 야, 차 무시하고 저거 쏘자.
차 탄 소리. 핑 확인.
4번 핑.
확인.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아,
멀리 붙어.
야, 여기서 한 칸씩 한 칸씩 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남쪽 밀어야겠다.
밀어야겠네.
남쪽 밀자. 이거 남쪽 작업 치자.
돌 고정 가능?
야, 벙커다. 벙커로, 그, 우리가 봤던 애들이 벙커 애들이야.
야, 이거 내가 포탑 해줄 테니까 지금 희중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같이 넘겨봐. 2번 웨이까지.
나 이거 오른쪽 끝에 먼저 한 칸 붙어둘게, 이거. 가능할 것 같아.
어.
북쪽에서 와야 된다.
그럼 이는 나 태워주라.
야, 기절. 2번 기절이야.
2번?
바위 기절.
확인.
나머진
내 오른쪽
오른쪽으로
벙커에 하나 있었어.
끝까지 없어.
벙커 확인했어.
1번에 있다, 사람.
이누 여기 세우면 안 될 듯?
나 이제
저기
1번에 하나 기절, 1번에 하나 기절.
붙였으니까
해우소 들어와 있어. 연막 피면서 할게.
같은 팀인지 모르겠네.
나 시야 잡았다. 나 뛰는 중.
12번 하나 죽었어, 그리고.
야, 방금 4번 킬고 다 떴네.
12번 하나 죽었어. 1번 하나 기절 상태야, 벙커.
아, 벙커 밀자, 이거.
1번 밀자, 얘들아. 1번 밀어야 돼. 내가 포탑 해줄게. 셋이 쭉쭉 가볼래?
쭉 와봐, 나 이거 왜 벌려줄게.
아니, 그 포탑 하지마.
나 뛰어서 갈게.
멀잖아.
뛰어서 갈게.
타 그냥.
쏴줄게.
형.
나이스.
기절이야, 기절이야.
정영,
태워줘야 돼,
계속 밀어.
내가 왼쪽 벌려줄게.
그러면.
계속 밀어.
희주 형.
아, 그냥 저기 단차 붙여서 해.
1번에
단차 붙여서 해.
1번 드릴 거야.
같이 가자.
내 쪽 올라오는 거 봐봐.
이거 앞라인 4번
내 쪽 올라오는 거 봐봐. 정영이 형.
안 보여. 아, 니 핑 조절.
탱크
헤어지 개피.
탱크 뒤 기절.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나 이거 왔던 길 보러 간다. 여기 초록애포랑 해우소 안에 있어.
야, 지금 차 나온다, 얘들아. 야, 2번, 1번에서 나오고 있어. 2번 웨이. 봐봐. 벙커.
이 탱크. 탱크 이미 탱크에 사람 있다, 이미.
탱크 왼쪽. 탱크 하나 기절이고.
하나 더. 둘 더. 탱크.
둘 다 있어, 둘 다.
차디. 하나 더 기절. 셋 기절. 하나 위치 몰라. 하나 더 있나 보다.
다음 핑 내가 쏴줄 테니까 잡아봐.
거기 라인에 있다.
이거 한 개를 뺏겼고.
이거 던질 거 없냐?
뭐야, 왼쪽 연막 있나 본데, 여기?
이거 있.
나 수류탄 2개 있어. 희주야.
던져봐. 이거 왼쪽에 있어.
나 힐링하고 던지러 갈게.
연막 펴진다 3핑 쪽에.
나 폭 하나 더 던질게.
나 피일이야.
자, 탱크 밀어버려. 이놈 왼쪽 나오는 거 최대한 커버 쳐줄게. 4번 해우소 조심해라.
왼쪽에 있다.
나 왼쪽에 연막 보여.
희주야, 가자. 내가 박아줄게.
아이고, 안 맞다. 3핑, 4번 차 뒤에, 4번 차 뒤에.
오른쪽으로 옮겼어. 잡았어, 잡았어.
끝.
나이스. 이거 지금 4번 핑 조심해봐. 해우소 계속 차 박혀 있었거든 아까? 어디서 맞는 거지 이노야?
멀리 해운소 말하는 거지, 여기?
모르겠다.
이노 쏴줄게. 창고 사이에서 쏜다 4번 핑.
근데,
정영이 형 말하는 거 멀리 해운소지?
아, 멀리에서야.
북쪽 멀리에 뭐 있는 것 같아. 소음기로 너가 쫙 툭툭 쏘더라.
4번 창고 안에 하나랑 초록에포 안에 하나.
방위 굴 좀.
담벼락에 있다. 확인했어.
확인했어.
창고 나와야 된다.
창고에 나 높이려고 계속 째고 있다. 이거 피킹 안 해줄게.
야, 혹시 4번 저 엎드려 있는데 포커싱 가능하냐? 4번 핑에? 얘들아? 4번 핑 지운다?
나 한번 봐줄게.
엎드려 있거든?
확인. 포커싱 가능.
아, 보인다.
4번 핑이다.
하나, 둘, 셋.
쏴봐.
어, 씨발. 왼쪽 움집 3번.
쏴줄게, 이노 형. 쏴줄게.
5번 끝.
왼쪽 움집.
봐줄 수 있어, 봐줄 수 있어.
가겠다.
폭 간다, 이노 형.
이제 우측 나오는 거 봐줄게.
형 기준 왼쪽으로 폭 갔어. 좌측 나오는 거 내가 볼게.
창고 차 타고 나오고 있다.
창고 봐줘. 4번 핑 내가 커버 칠게, 얘들아.
내가 볼게. 창고 볼게. 창고 핑으로.
나 창고 본다. 창고 해우소 쪽 가는 거 같은데?
급해.
그냥 왼쪽 버림 내가 저거.
해우소
4번 기절.
해우소 들어가, 해우소 쪽.
들어간다.
1번이다.
해우소 뒤에.
해우소 들어왔어.
4번 기절이야?
4번 핑 기절. 1번이야.
해우소 들어가던 거 기절.
14번 하나 죽었어.
움집 기절이란 거지, 4번. 4번 움집 기절이란 거지?
4번 기절이라고, 기절.
해우소에 사람 있어?
아니, 잡았어, 이주 형.
창고 둘 남았어. 창고 차 타고 나온다. 차 타고.
창고 나온다, 형.
북쪽으로.
야, 1번 짜투리가 어디 있는데, 이거. 야, 이놈 피중이 기어다닌다.
희정 쪽으로, 희정 쪽 차 가고 있거든. 조심해봐.
야,
1번 다 끝냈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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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다시야, 다시야.
차 라스트 같아. 14번 저거 라스트 있어. 야, 핑해도 돼. 핑.
라스트 하나.
핑 저거로 핑. 4번. 아, 1번.
핑,
1번 차디.
1번.
1번 차디.
오른쪽 차로.
이놈 좌측 피킹 봐줄 수 있어.
라이딩.
엎드려 있다.
나
이러면 내가 우측으로 라이딩 한다, 얘들아.
1번 차에 엎드려 있어.
연막이라 못 봐줘, 이노 형.
괜찮아요?
이제 나 우측 벌렸어.
차디 엎드려 있어.
안 보인다.
그냥 계속.
형, 연막안 조심해봐.
정확히 1번 쪽 1번.
연막 조심해봐, 연막.
나이스.
차 앞에 있네.
나이스.
Good.
<laughs> 들켰누?
오, 야, 우리 랭커 되겠다.
랭커 되겠누? 아, 우리 팀 모토잖아. 할 땐 하고 연습할 땐 연습하고. 어?
Yeah, she's got some nice long hair and you.